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하상희 목사입니다. 오늘도 복된 소식, 좋은 말씀을 하나 소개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자, 말씀을 하나 소개해드리죠. 신약 성경 골로새서 2장 15절 말씀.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이죠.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하나님 자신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예수님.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그 유대인들에 의해서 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그래 유대인들 자기 예수님께 은혜를 입은 사람들 많을 거예요. 뭐 다 은혜를 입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말씀을 다 받았으니까. 그런데 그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아라, 뭐 못 박아라, 막 갖은 욕설과 침뱉음과 뺨 때리고 말이죠. 조롱 다 하고, 아, 이거 얼마나 정말 정말 말 다 했죠. 그런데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모든 걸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그 십자가에 정말 필연적으로 돌아가셔야만 하셨어요. 그래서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물론 그 베드로 막 잠자고 그랬지만 <laughs> 그때 얼마나 참, 그 중요한 시간에 제자들이 참 얼마나 예수님 그것을 보면서 했을까. 이 본문에서 벗어나니까 대충 말씀드릴게요. 그것은 뭐냐면 그 세 번이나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께 기도드리면서, 물론 아셨죠. 아셨는데도 불구하고 확인된 차원에서 그런 거 그러시죠. 때, 자기 때, 예수님의 때, 십자가에 정말 지금 그때인가 아셨지만은 세 번씩이나 확인 우리 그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죠. 그 잔은 꼭 마셔야만 했던 그 사건이었기 때문에, 그 잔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필연적으로 우리를 위해서 정말 아무 죄도 없으시면서 그렇게 고통과 그 못은 말이죠. 우리 그 전철에 그 박아놓는 그 못보단도 아주 그 유수한 못일 줄 생각을 듭니다. 제가 보진 않았으니까.
큰 못, 대못, 철길에 박는 그 못 말이죠. 그리고 그 빌라도 뜰에서 회초리는 어떻습니까? 사이사이마다 갈고리가 끼워져 있어요. 가죽 채찍에 말이죠. 한 번 때리면 살점이 튀기죠. 박히고 말이죠. 뼈가 으스러지게. 이런 그 회초리를 거기서 맞았고 시달렸고 피가 범벅이 됐죠. 가시관을 쓰셔가지고 여기 얼굴에 눈도 못 뜰 정도로 피범벅이 되셨을 겁니다. 바로 그렇죠. 그걸 또 십자가에 짊어지시고 골고다 그 동산 위에까지 올라가셨잖아요. 쓰러지시면서. 그뿐만이 아닙니다. 십자가에 그 매달리셔서 그들의 그 예수님께 그 야유하고 그렇게 죽여줘라 돌팔매질하고 그렇게 모여든 그 많은 군중들 보면서 예수님의 그 속마음은, 그 마음은 어떠하셨을까요? 바로 이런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모든 걸 다 보고 계셨어요. 또 알고 계셨고. 그래서 이제 다 이루었다 하시고 운명하셨는데 죽고 또 장사 지냈고 또 거기서 살아서 또 부활로 승천하셨죠. 우리도 역시 함께 그와 같이 못 받고 장사되었다가 또 살고 이렇게 했죠. 같이 함께 죽고 살고 말이죠. 자, 어떻든 말이죠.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바로 그겁니다. 십자가로 승리하셨습니다. 십자가로 승리하셨습니다. 뭐 이것은 전술과 전략으로 이렇게 정확하면 이건 좀 그렇지만은요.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다 아셨어요. 당하시면서 다 이뤘다. 십자가로 승리하신 거예요. 네. 바로 이겁니다. 이게 승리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어떤 사람이 말로 사람을 말 못하게 했다고 그거 이긴 겁니까? 자, 권세와 뭐 무슨 명예로 사람을 말 못하게 했고, 사람을 또 무안하게 하고, 사람을 근심지게 만들고, 무릎 꿇게 만든다면 더 나아가서 그렇게 예를 들어서 말이죠. 그거 이긴 겁니까? 예? 그거 이긴 거예요? 그거 이긴 겁니까? 예? 그리고 뭐 총칼로 뭐 했다고 그거 이긴 겁니까? 예? <laughs> 그 어떤 것으로도 육신적으로 이긴 게 없습니다. 이기지 못합니다. 이긴 게 없어요. 뭐 야유하고 뭐 막 그냥 갖고 놀고 그 이긴 겁니까? 그 이긴 거예요? 그 승리한 겁니까? <laughs> 택도 없는 소리 마세요. 육신적으로 행하는 모든 것은 이긴 게 아닙니다. 다 우스운 일이죠. 웃기는 일이에요. 웃기는 일. 없어질 일이고 헛것들이고 거짓되고 다 그것에 미혹돼서 하는 행동들이 그 이긴 겁니까?
육신적으로 행하는 것이 다 없을 것들이에요. 사라질 것들입니다. 나중에 지옥불에서 그냥 막 살려달라 소리치는 그런 일은 어떻고요? 생각만 해도 불쌍하네. 육신적으로 모든 이루어지고 행하는 모든 것들은 승리가 없습니다. 이긴 게 아니에요. 승리가 아닌 것입니다. 그건 아니에요. 절대. 웃기는 일이죠. 어리석고 정말 보기 어리석고 웃기는 일입니다. 승리는 뭐냐? 진리 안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승리입니다. 응? 진리 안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승리라니까요. 이걸 잘 모르시나 봐. 진리 안에서, 진리 세계 안에서 성숙되면서 영생을 은사로 받았잖아요. 영원히 사는 그 사람이, 새 생명이 승리한 생명입니다. 승리자입니다. 바로 그것이 승리입니다. 그것이. 승리는 이럴 때 붙이는 거예요. 영원히 살잖아요. 이제 죽어도 거기고 살아도 거기고. 바로 그겁니다. 진리 안에서 새 생명, 진리 안에서 성장하고 진리 안에서 사는 그 영생을 얻은 그런 자, 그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승리자입니다. 바로 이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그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모든 걸 다 벗어버리고. 여러분, 이 진리를 잘 깨닫고 정말 제발, 제발 말입니다. 하나님 안에 와서 정말 정말 온전하게 사십시오. 참되게. 감사합니다.